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신작 모바일 게임 톰과제리 체이스의 쥐진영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가보시죠. 제리, 기본 지급 캐릭터로서 어느 방면으로 보나 매우 균형이 잡혀있는 캐릭터입니다. 특히나 치즈를 옮기는 속도가 빨라가지고 고양이 진영 입장에서는 제거 일 순위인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위 티어에서도 종종 픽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탐정 제리, 스킬로 은신이 가능하다는 게 특징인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점프 후 착지할 때마다 생기는 이펙트는 은신에도 눈에 보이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하고요. 은신을 통해 고양이 눈에 띄지 않으면서 안전하게 치즈를 옮기는 게 주된 플레이입니다. 제리만큼은 아니지만 이쪽도 치즈를 옮기는 속도가 빠른 편이라 고양이 진영 입장에서는 상당히 신경 쓰이는 캐릭터고요. 최소한의 생존성을 보장해줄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에게 추천드립니다. 로빈후드 제리, 이 단 점프를 가능케 만드는 버프 스킬, 그리고 무적이 되어 하강하는 낙하산 스킬, 탐정 제리 다음으로 치즈 옮기는 게 빨라서 높은 생존성을 기반으로 치즈 운반 작업에 집중하는 게 주된 플레이입니다. 상위 랭커들에게도 환영받는 매우 좋은 성능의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초보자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해적 제리, 로켓을 파괴할 수 있는 유일한 캐릭터고요. 고양이 진영은 파괴된 로켓을 언제나 다시 수리할 수 있지만 수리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꽤 긴 편이라 해적 제리가 작정하고 수비하고 있는 로켓은 절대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스킬로 스턴을 넣을 수 있는 코인을 획득할 수 있어서 구출도 가능한 건 덤이고요. 이와 같은 이유로 해적 제리는 앞서 소개한 제리처럼 제거 일 순위 캐릭터입니다. 국왕 제리, 주변 팀원 모두에게 무적 배리어를 씌워줄 수 있는 영원한 일 티어. 그 밖에도 본인에게만 쉴드를 씌워주는 스킬을 추가적으로 가지고 있어 당당히 혼자서 구출까지 나서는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는 캐릭터입니다. 고양이 진영 입장에선 이보다 더 성가신 캐릭터가 있을 수가 없고요. 후반까지 살려뒀다가는 무조건 게임이 터지기 때문에 제거 영순위인 악명 높은 캐릭터입니다. 검객 제리, 평타 세 대까지 버티는 탄탄한 몸, 높은 데미지와 구출 성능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이보다 더 고양이랑 맞다이 뜨기 좋은 캐릭터는 없고요. 검으로 고양이에게 높은 데미지와 스턴을 넣어 팀원을 안전하게 구해낼 수 있고 자일 스킬도 보유하고 있어서 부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대신 치즈를 옮기는 게 엄청나게 느린데다가 초반에 말리면 굉장히 무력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터피, 물몸이지만 파괴력 높은 캐릭터, 무기들도 바주카포, 지뢰 이런 거인데다가 패시브로 터피 본인은 폭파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후반엔 다이너마이트를 들고 고양이한테 뛰어들어 자폭하는 플레이도 볼 수 있습니다. 데미지 높은 고양이 캐릭터 상대로는 무조건 평타 한방컷 날 만큼 체력이 낮고 난이도가 다른 캐릭터 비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검객 터피, 무적 구출이 특기인 고양이 진영의 악몽. 미리 말하지만 검객 터피도 제거 일 순위인 캐릭터입니다. 스킬로 투구를 뒤집어 써서 무적 상태가 될 수가 있는데 특이한 점은 투구를 쓴 상태에서 팀원과 겹치면 팀원도 무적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무적 상태로 들어와서 팀원을 무적 상태로 데리고 벗어나는 사기적인 면모를 보이고요. 검으로 돌진해서 데미지를 줄 수도 있고 데미지 중첩 시 스턴이 들어가는 건 덤입니다. 카우보이 제리, 자타공인 후반전 최강자. 우선 패시브로 본인은 바닥에 흩뿌려진 유리파편을 밟아도 경직에 들어가지 않고요. 고양이에게 데미지, 슬로우, 경직을 줄 수 있는 사악한 스킬 세트에다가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스킬의 데미지나 경직이 높아집니다. 레벨업을 다 끝낸 카우보이 제리를 스킬 연계를 맞게 되면은 고양이가 탈진에 빠질 때까지 붙잡아둘 수 있는 수준이고요. 적절한 타이밍에 위치를 잡고 스킬을 써야 하는 탓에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악마제리. 악마제리는 스킬이 전부 이동하는 컨셉이라 서포트 쪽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아군도 사용 가능한 게이트를 열어서 빠른 이동으로 도울 수도 있고 물건도 통과가 가능한지라 던지면 반대편 게이트로 튀어나와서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서포트에 치중된 캐릭터가 다 그렇듯 팀워크가 안 좋으면 별로 존재감이 없다는 게 단점이에요. 셰리, 쥐 진영의 첫 역해, 패시브 포함 스킬이 모두 힐과 연관이 되어 있는 캐릭터입니다. 특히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스킬이 사기적으로 변하는데 치료가 끝나면 당장 풀피로 만들어주거나 팀원의 최대 체력을 늘려 평타 세 대, 네 대를 버티게 만들 수 있는, 대신 셰리 본인이 물몸이라 고양이 입장에서는 잡을 수 있을 때 빨리 잡는 게 좋습니다. 마술사 제리. 마술사 제리는 토끼를 소환하고 지시를 내려가지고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같이 치즈를 미는 거는 물론이고 둘이 물건을 하나씩 집어서 던지거나 토끼한테 구출 지시를 내리고 본인은 어그로를 끈다던가 씨씨기를 넣을 수 있는 카드 스킬도 가지고 있고, 다만 입수 방법이 가차뿐이라 성능은 확실한데 어, 무과금은 얻을 수가 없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악마 터피, 도구를 복제하고 여러 개를 지니고 다닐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스킬로 모든 복제가 가능합니다. 화분이나 케이크는 물론 심지어 치즈를 두 개까지 만들어버릴 수도 있어요. 대신 쿨 타임이 꽤 길어가지고 신중하게 써야 되고요. 최대 두 개까지 도구를 염력으로 들고 다닐 수 있고 재사용 시 동시에 집어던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다이너마이트 묶음으로 복제하고 들고 다니다 집어던지면 거의 핵폭탄급 위력을 내고요. 여러모로 활용도가 무궁무진한 스킬 세트이라 재미있는 상황을 많이 볼 수 있고 만들 수 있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톰과제리 체이스에 출시된 쥐 진영의 모든 캐릭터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주 캐릭터를 결정하셨나요? 이 영상의 반응이 좋다면 다음 고양이 진영과 그리고 재미있는 영상들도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큐바!